대낙은 여러분들 어디서 받으시나요? soccer.com 구글에 치면 단돈 900원에 카카오 로그인, 구글 아이디 로그인, 찾아오신 경로 BJ마빡 추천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들리시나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들리시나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또 이제 빅윈 형님이랑 오랜만에 합방이죠.
여기 오는 건 처음이에요.
아 맞죠 맞죠.
네.
처음이죠.
여기 오는 건 처음이고 이제 제 스튜디오에 오셨었고.
그때 이제 저희 합방 한번 했는데 그때 큰 스케줄, 그때도 1,000만 원 아니었어요 형님?
그때 제 거 400만, 본게 400만.
아 형님 거 본게 400만원.
그때 스튜디오 처음 왔던 게스트가 마빡이고 아직도 다른 게스트 없어요.
아 처음이자 마지막. 그래서 오늘 약간 신선한 조합이라 하는데 맞긴 하죠. 그때 이후로 이제 저희가 이제 만난 적이 없었는데 이렇게 1대1로.
네. 1대1로 합방을 저희 거의 잘 안 하기 때문에 오랜만에 여러분들 한번 마빡이랑 또 와봤습니다. 비기님 진짜 로또 당첨되셨나요? 요즘 방송을 안 하시던데요. 아니요 여러분들 이제 합방 다니라고. 이게 아산돼지랑 요즘 합방 좀 많이 했어요.
아산돼지 형님이 누구죠?
예.
아,
<laughs> 요즘 살 빼가지고 자기 이제 약간 돼지 아니다 이렇게 이제 좀 거리를 좀 두려고 하는데 나한테 영원한 아산돼지거든요 여러분들.
예.
눈에 보일 정도여가지고 이거를 내가
오셨는데요? 내가 좋아하는 두 분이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형님. 어서 오시고. 오늘 이제 그 1,000만 원 있습니다 형님.
오늘 CU도 금카 뽑고 두차 뽑고 구단같이 따자 이 형님 걸로.
그 호날두가 얼마죠 지금? 부담 가치가 2,500. 너무 높은데요?
거기다가 실제 돈도 더 있으시.
비기님 당신 손을 생각해. 뭔 천조도야.
아 뭔 소리. 아니 나 진짜 근데 나 빠치고 잘 뽑는데 지금 억까당하는 것 같긴 해. 너 얼마 전에 그 토츠 벨링엄 뽑지 않았어?
아 저는 벨링 뽑았죠.
그래 얘 토츠 벨링엄 뽑은 애야. 나 천조도 하나 하자라지 무슨 소리야 지금.
설마 빠치고 잘 못 가요 형님?
프레임이 지금 당하면 안 되고.
프레임이죠? 아, 저 걱정하면 되죠?
그럼 나 일단 그리고 나는 상자를 그 잘 까기보다는 프레스 개잘 뽑아.
아 트리플 S? 뿌꾸 형님 이거 필요할 겁니다 아마.
뿌꾸 형이 필요한 게 있어?
모드리치 요거 필요할 거야 요거.
일바 못 먹었잖아. 근데 손 느려가지고. 태현님 이거 드셨어요 일바? 태현님
이거 1바예요 형님 혹시?
못 먹었어요.
역시 손이 이게 존나 느려가지고 어버버 하더라고.
아 내려가지고
예.
삼빠요.
3바. 아.
삼바면은 이게 뽑아도 의미가 없지 않나.
3바만 내가 봤을 때 다음 턴에 잡아야 될 것 같은데 다음 턴에.
족가세요 비기님.
<laughs>
아이씨, 저기 와서도 왜 내 욕을 하고 지랄이야 지랄이. 왜 저러는 거야 저 사람. 근데 이거는 이 가격 아니긴 해 알지.
이거 아니에요.
예.
뽑으면 아마 장원아 형님 모드리치 안 쓸 거거든요. 뿌꾸 형님 드려도 될 것 같아요.
이 가격에 드리면은 내가 볼 땐 이 형님한테 10손해여가지고 <laughs> 그래서 많이 좀 비싸지고 나서 팔아야 되지 않을까.
아 실수네. 오늘도 이제 빅인 형님 온다 해가지고 살짝 기대했다가 내려놨어요. 형님 잘 못 간다고. 그런 플레임이 있더라고요.
뭔 소리? 무슨 프레임을 또 씌워? 아니 그 안텐 씨가 씌웠나? 아니 잘 띄워드릴게요. 걱정하지 마시고. 와 1,000만 원. 아 나 진짜 1,000만 원 처음 까보네 진짜.
시우 호날두
상자 대충 몇 개지?
10개 넘죠.
와 저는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1,000만 원을 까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거는 진짜 장원님한테 진짜 대박을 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인데 정습이 두 명이 모였으니까 장원 형님 걱정 마시고 정말 레전드를 한번 좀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에이 이제 진짜요. 자 그럼 한번 가볼까요? 1,000만원. 잠깐만 이러면 몇 개지?
조용하게 또.
11개. 오케이 확인. 11개.
와 여기서 나오잖아.
여기서 뽑아야 돼 형님 알죠?
저렇게 개수가 많으면 이거 나온단 말이야 PC코인에서.
여기서 또
11개가 끝이 아닌 거지.
나 요렇게 갈게요.
예.
나머지는 어차피 또 나중에 하면 되기 때문에 한번 가보겠습니다. 에이팩 엄청 많기 때문에 에이팩 아마 100 몇 장일 거야 아마.
아 근데 100 몇 장이면 그래도 하나 정도는 조단위가 나와줘야 되지 않나?
아, 조단이 뜰 수 있죠, 충분히.
하나 정도. 우와, 토끼 ADC 포함 팩이 70장 님들아. 그 다음에 CU 포함 top price 362 64장. 그 다음에 이거 9% 상자 이거 6개, 슈퍼토끼 그냥 확정이 11개, BP 91개. 와, 이건 지렸네요. 예. 제 생각에는 솔직히 말해서 여기서 뭔가 하나 나와줄 수도 있지 않을까. 얼마 전에 믹슈 형이 여기서 23 챔스 그 고레츠카 금카를 뽑았었잖아요. 저도 여기서 3조까지 먹은 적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이 에이팩도 그렇게 무시할 정도는 안 된다. 프로 상자에서도 6개를 까기 때문에 하나 정도는 9% 뚫고 나와서 그래도 저거 하나에서 추가시켜서 그래도 여기 12개 정도 까봐야 되지 않나.
피마 얼마지? 캠 올려드리고. 와, 뭐야.
와, 순디피 26조.
S에서도 5,000원 떠요, 이렇게. 원래 안 뜨잖아요, 이게 보면.
그러니까 지린다.
26조 8,000원. 형 같은 경우는 어떻게 까요, A100을 보통?
저는 무조건 모두 개봉이긴 해요.
저랑 똑같네요. 그럼 한번 보여주면 안 돼요, 형님? 그러면?
저는 요거를 깔 테니까 마빡님 이거 하세요.
아니, 한 번에 가시죠, 한 번에.
이걸 다요? 이렇게 하신다고요?
저는 그렇게 가요, 저는.
<laughs> 이거는 좀 개빡인데?
저 같은 경우 그렇게 가요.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나 이거 비기령 느낌대로 간다. 한 장씩.
나는 이거 따로 따로 따로.
오케이. 자, 이거 비기령 설마 있지 여기서?
눌렀습니다!
근데 설마 조단이 갖다 네덜란드! 어? 네덜란드 반대거 얼마지?
반다이크 그래도 9천억 정도.
좀 비싸죠, 봐봐.
반다이크 6,800억.
반더벤? 오, 반더벤. 이 정도면 그래도 평균적으로 떴다.
이게 대충 옆에 있는 에이팩은 또 금카가 뜨니까 이건 진짜 기대해볼 하잖아.
챔스?
챔스다. 스페인 공미 바르셀로나.
스페인에. 잠깐만, 공미 바르셀로나. 잠깐만, 누구야? 어, 뭐야, 가비? 뭐야 이거?
근데 난 오히려 좋다 생각해. 여기서 쓸데없이 비싼 거 뜨잖아?
왜?
그럼 메인팩이 망할 수가 있어.
아, 메인팩이 많을 수 있다. 형님 저 9%. 형님 같은 건 어떻게 까요? 한 장씩 까요? 아니면 한 번에 눌러요?
저는 사실 이제 9%의 상자를 6개를 까본 적이 없어요.
아, 까본 적이 없다.
근데 너무 많아서 이건 마빡님이 하시죠.
이거를 까다가 이거 눌러요. 요걸 저 같은 건 먼저 개봉합니다.
하나씩 까는 스타일이야.
네, 하나씩 먼저.
이거 11개 진짜 메인인데 이거는 진짜 잘해야 되는데.
CU를 뽑아야 돼. CU.
11개면은 CU 무조건 한 장은 뜰 거예요.
형님 느낌 오나요? 느낌 오는 사람 먼저 가시죠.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 자, 첫 발인데요. 자, 제발!
첫 번째! 자!
그나마 다행이긴 해. 이게 모먼트는 피했어. 일단 모먼트는. 제가 여기서 비싼 거 뽑은 적도 있어서.
네, 제가 가겠습니다. 지금 슈퍼가 안 떴으니까 이번에 슈퍼 뜰 타임. 아, 잠깐만, 잠깐만.
오, 이러면 안 되는데 지금 흐름이 나갔다가
갔다가 형이 느낌 오면 한 방에 개봉하면 돼.
한 방에 절대 안 되고.
CU!
나가! 터치 하나 됐어.
나이스. 일단 터치 한 장. 우린 CU를 원해. 자!
아, 그래도 불행주다. 저거는 괜찮아. 그나마 괜찮아.
아, 잠깐 안되겠다 여러분들. 지금이 타이밍이다. 지금 여기서 개수 좀 채울게요 여러분들. 여기서 하나 뽑아서 우리가 지금 7장이죠. 여기서 뽑은 다음에 제가 바로 개수를 채워놓을게요.
자, 여기서 하나만 나와줘도.
자, 한 장.
오케이, 좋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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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다.
제가 채운다 했죠, 여러분들. 채웠어, 이제 8장. 아, 근데 이게 한 장씩 가다가 우리 진짜 이러다가 UT만 뽑지 않겠죠?
일단 내가 토치 하나 뽑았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시우! 짝! 아, 진짜 시우!
아씨, 지금까지 C 한 번도 안 났어? 모두 게임 해볼게.
모두면 가겠다. 안 되겠다. 나 지금 간다. 이거 이러다가 우리 진짜 UT만 떠요, 형님. 저 이거 버리고 갈게요. 이거는 빠르게 버린 다음에. 어? 야투!
야야 투레 괜찮잖아.
잠깐만, 야투 13조인데? 야, 제발, 뭐야, 뭐야.
나이스! 이거는 브랜드 존나 다행이야.
야, 잠깐, 뭐야, 이거? 거의 이거 토츠 꼴찌 뜬 거랑 똑같은데, 이 정도면. 진짜 CU 뽑아야 된다. CU 뽑아야 된다. CU, CU. 우리가 여기서 CU 한 장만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자! CU 한 장!
떴다.
아, 일단 제일 좋은 CU가 뜨긴 했는데, 아!
그래도 한 장에서 잘 뽑으면 돼.
오케이. 형님 B로 오나요, 이제? T 메달 B로 오는 거 아시죠?
나 같은 경우에는 UT가 5장이나 있기 때문에 UT에서 여러분 다 잘 뜰 순 없어. 5장 중에 우리가 한 2개만 먹자는 마인드로 나와요.
두 개만 먹자는 마인드로.
예. 저 그래도 은근슬쩍 스페인의 센터백이면은 설마 혹시 누가 있을까?
스페인은 잠깐만 센터백? 뭐야.
아, 첫 장 가볍게. 이따가 토츠 김카백에서 제가 100조 이상을 뽑는 걸로.
잠깐만, 한 장 더 보내봐. 한 장 더 보내봐. 두 번째. 대한민국!
대한민국의 RM?
잠깐만, 대한민국에 잠깐만.
지성이 형 설마? 지성이 형? 지성이 형?
Nope. 오, 아니 제가 지금 이청용 형님 또 레전드 형님 이거 저 메달 입고 왔습니다.
볼턴 원더러스 레전드. 와우.
이거 우리가 한 장씩 가면 5조만 떠요 이거.
맞아 맞아.
이러다가 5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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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5조에 끝난다니까.
여기는 호나우두 그리고 테베즈가 중요하죠.
그렇죠.
예.
오, 잠깐만 이거 누구지? 오, 잠깐만 이 형님은 잠깐만 약간 잠깐만 이거는 사디크.
아, 사디크 형님.
잠깐만 이거 뭐야? 사디크 두 장이에요?
아니 오코차.
오, 가자 진짜 한 번만 제발
가자. 자, 하나 정도 그래도 잘 뜰 수 있거든요.
하나 정도 진짜.
UT에서요, 여러분들.
브라질.
브라질.
어?
어?
브라질 위 잠깐 네이마르?
네이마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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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 네이 네이.
네이마르! 네이마르! 역시 비기령 비기령이 해주는구나.
아, 됐어.
그렇지.
가시죠.
아, 제가요.
<laughs> 아, 이어서 가야죠.
이 라인 이어서 알겠습니다. 자, 이 느낌 이어서 나도 브라질 공격수 가자.
브라질 홀리언 커넥션.
브라질. 오케이.
벨기에 중미?
잠깐만 매개 중에 누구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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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셀 비정.
아, 악셀비치. 근데 어차피 근데 네이마르가 떠가지고.
예, 정말 마지막에 비기령이 해줘야 돼. 아, 잠깐 뒤에 빠져있어요.
근데 저는 이미 네이마르를 뽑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까는 제가 이런 식으로 했잖아요.
잠깐.
욕심내지 말고 우리 이번에 여길 가려볼까?
유티가 이거 진짜
저 36조짜리를 뽑은 레전드를 썼는데 이번에는
그렇죠? 뭐야? 아, 형님 저랑 똑같은 그 예. 아, 약간 뭐 예.
예, 우리 또 이제 하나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여러분 진지해야 되네. 이제 코치 시우 남았어.
코치 먼저 가시죠. 가리개 해도 됩니다, 형님. 가리개 어떻게 하시나요, 형님 보통?
마빡님의 CU. 저는 노가리개.
오, 노가리개.
네, 저는 노가리개인데
좋습니다. 빅윈 형이 해줄 거라 믿습니다.
가겠습니다.
네.
눌렀어요!
잠깐만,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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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착하자, 제발, 빅윈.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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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탈리아 나쁘지 않아.
이탈리아?
센터 바스토니?
잠깐만, 이탈리아 센터백이면 누구지?
아,
바스토.
저는 서 있겠습니다. 바스토니가 팔리긴 하는데 약간 조금 아쉬우니까요.
지금까지 현지 중에 토츠에서 제일 못 뜨는 덱이긴 해요. 하지만 여러분들 끝난 게 아닙니다. 아직 이게 남았습니다.
이건 가리개?
이건 가리개 해야죠.
여기서 천조들을 뽑는다면 이 민심 잡을 수 있습니다.
지금 슛! 오!
오!
제발 진짜, 제발 진짜 좀
제발 천조두.
숫자가 중에 이게 약간 둥글어, 알죠? 오, 둥근다. 잠깐만, 132? 머리가 잠깐만, 이거 홀란 머리인데 이거 누가 봐도 50조?
누구야?
누가 홀란 머리 아니야? 아, 홀란 50조 홀란 저번에도 뽑았는데 이거 저희가 두 장이에요 지금.
많이 매물이
한 장 더 팔고 있는데, 아 50조는 별로 안 좋아해요.
잘 뜬 거긴 한데
저 100조 원하는데. 아, 또 홀란 뽑았어. CU 있었으면 큰일 날 뻔했다.
거기다 이제 아까 여러분 네이마르까지.
진짜 큰일 날 뻔했다.
아 진짜.
이거 없었으면 우리 진짜 망했어 진짜.
네이마르가 중간에 거기서 떠가지고
몇 배 떴나요? 1000배 뜬 것 같은데 느낌이. 2200배. 아쉬운데 500만원 까는 게 더 잘 뜨는 것 같아.
조금 아쉬워.
제가 항상 형님 그 맨날 까잖아요.
예.
500만원 까면 3000배 이상이 뜨고 계속 1000만원 까면 2000배가 떠요.
아니 그래도 근데 막 최악의 사태는 그래도 아까 그 모먼트팩에서 야야 투레도 뜨고 이래가지고.
아, 그러니까 야투 뜨고 해서 최악은 아니야, 최악은 아니야. 그래도 깔끔하게 빅인 형이랑 그래도 1000만원 또 개봉했는데
우리 또 어남이 형한테 그 다음에 기회가 있다면 우리 마빡이가 또 레전드 한번 쓰지 않을까.
뭔가 아 근데 4000배 이런 게 안 뜨니까 예, 조금 아쉽긴 하네.
조금 아쉽긴 하지. 제가 오늘 뭔가 더 대박을 좀 냈으면 좋았을 텐데 조금 아쉽긴 하지만 여러분들 네이마르 기억해 주시고 여러분들.
네.